안녕하세요. 제주해바라기 공방입니다. 얼마 전 제주도에 오로라 현상이 일어났다고 뉴스에서도 난리가 났었는데요. 제가 사는 김녕에서도 이렇게 직접 사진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알고 보니 오징어배의 집어등이 구름에 반사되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공방 체험자분들을 꼬셔서 한번 그려보았습니다. 총 세 분이 체험하셨는데요. 어떻게 이렇게 고급진 퀄리티를 그림의 일도 모르는 분이 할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. 처음 그라데이션을 하라고 했는데 어, 그림을 놓은 지 너무 오래되셔서 좀 소극적으로 하셨어요. 제가 쭉쭉 가라고 했는데도 잘 못하시더라고요. 하지만 레진으로 파도를 그릴 때는 지금 신이 나셨어요. 제가 그만해도 된다고 했는데 지금 너무 열심히시죠? <laughs> 아주 잘 나왔어요. 그리고 제가 주워온 조개들과 돌로, 아니 웬 농구공? 하지만 체험자분은 포기하지 않으셨답니다. 흰색으로 오로라를 표현했지만 그 위에 반짝이를 덧입히니 좀 더 빛나는 오로라가 되었습니다. 예쁘죠? 구멍 뚫는 건 제 몫입니다. 이렇게 해서 엘이디 등을 집어넣고 불을 켜면 이렇게 됩니다. 총 세 분, 호두 안녕. <laughs> 세 분의 그림이 완성되었는데요. 역시 자연은 인간이 따라갈 수 없나 봅니다. 달이 지금 빛나고 있죠? 그것에 대한 비밀을 알려드릴게요. 달 쪽에 엘이디 등을 집중적으로 넣었습니다. 이렇게 쉽게 멋진 그림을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